한국부동산원 자료를 분석한 결과 올해 수도권 분양시장에서 소형 아파트의 인기가 급상승하고 있다고 합니다. 전용 면적 85㎡ 미만의 소형 아파트 청약 경쟁률이 무려 25.6대 1을 기록했는데요. 이는 중대형 아파트의 4.4배에 달하는 수치입니다. 반면 지방에서는 중대형 아파트가 강세를 보이고 있으며 전용 면적 85㎡ 이상의 아파트 청약 경쟁률이 9.98대 1로 소형 아파트의 약 1.8배에 달합니다. 이러한 현상은 최근 분양가격 상승과 관련이 깊은데요. 수도권의 분양가격이 3.3제곱미터당 2,741만 원으로 1년 새 약 492만 원이 올랐습니다. 지방의 경우 분양가격이 수도권보다 저렴하고 가족 단위의 거주 목적이 많기 때문에 넓은 평형을 선호하는 수요자들이 많다고 합니다. 반면 수도권의 경우 지방에 비해 높은 분양가의 부담과 핵가족화되는 현상으로 3, 4명의 가족 단위 실거주는 30평대, 1, 2인 가구의 경우 20평대를 선호하는 현상이 점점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으로 임대를 목적으로 하는 투자자의 경우 상대적으로 부담이 덜하고 수요가 많은 20평대로 몰리고 있으며 앞으로는 현 상황의 분위기가 지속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유익한 특급 부동산 뉴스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